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만 서버에서 로스트아크를 즐기고 있는 유저이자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고 있는 스트리머 제루브라고 합니다. 저는 로스트아크를 시작을 할 때부터 이 패드 유저로 일단 입문을 했고요. 어, 기본적으로 스킬, 물약, 뭐 이모티콘 등등 이런 거를 다 패드로 이용을 하고, 특히 뭐 비아키스의 아재 패턴이라든가 쿠쿠세이튼 사마리오시의 레버를 당기기 전에 약간 그런, 어, 키보드 패턴 등등 모든 그런 기믹까지도 예, 패드로 즐겨온 패드 유저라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삼십 일 패치 내용 중에, 어, 패드 조작법에 대한, 어, 패치 내용이 있어서 패드 유저에 대한 관심이 아직 계속 있다는 것을 보여주셔가지고 되게 굉장히 감사하다고 느끼고, 이번 패드 패치 내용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게임 패드 포인터 설정으로 인해서 어, 네, 이런 식으로 포인터가 지 멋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생겼어요. 이게 패드 문제인지 아니면은, 어, 이 시스템의 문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엑스박스가 아닌 플스패드를 유저, 어, 뭐냐, <laughs> 이용하는 유저 입장에서 이게 굉장히 거슬렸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마우스로 이동을 할 때도, 어, 땡겨도 지 뭐, 자기 멋대로 움직이는 현상이 발생이 됐는데, 오늘 패치로, 어, 음, 어, 씨, 어, 이게, 자, 잠깐만, 가만히, 가만히, 어, 그래. 어, 움직이는, 멋대로 움직이는, 포인터가 움직이는 경우가 완전히 거의 생기지 않을 정도의 약간 조금씩 움직이는 경우도 있지만, 그래도 그거 아까처럼 확 움직이거나, 어, 이런 문제가 많이 생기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굉장히 좋은 패치 중에서도 한 가지 요청사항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은 뭐냐면은, 어, 똑같이 패치된 내용 중에 하나지만은 요 가상 키보드 요 부분에 대해서인데요. 요 부분이 저에게 있어서 왜 좀 불편한 부분이냐라고 하면은, 패드를 이용할 때 핑이나 이런 거는 또 하기, 핑을 찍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핑을 찍을 때는 제가 어떻게 하느냐, 비아키스를 할 때 보라링이다, 보라링, 보라링이라든가 쿠쿠세이튼에서 흔히 하트핑이라고 하죠. 거기에서 제가 핑을 찍을 때 하는 방법이 가장 무엇이냐면은, <laughs> 패드를 잡고, 패드를 잡고 컨, 잡은 손으로 컨트롤을 누르고 한 손으로는 다시 마우스를 잡아서 <laughs> 이동을 하면서 핑을 찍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패드만으로는 핑 찍기가 좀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패드 자체에 핑 찍는 버튼이 있던가요? 없는 것 같네요.
그냥 엔터를 누르면은 채팅을 일반적으로 칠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냥 채팅을 치고 싶을 때는 이렇게 키보드를 이용해서 치거나, 어, 패드를 이용하고 싶을 때는 패드로 바로 이렇게 하면서도 가능이 하다는 점인데, 한 가지 요청을 드리고 싶은 사항이 뭐냐면은 마우스로 채팅창을 클릭을 했을 때, 어, 가상 키보드가 뜨기 떠서 요거밖에 입력이 안 된다는 점, 요럴 때는 네, 키보드로 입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리고 이에스씨를 눌러도 바로 사라지지가 않아요. 똑같이 패드에서도, 어, 시스템, 어, 닫기 버튼을 누르려고 했을 때도, 어, 이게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십자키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겠죠. 그리고 또한 그냥 일반적으로 춤을 입력하고 싶을 때 슬래시를 이용해서 춤을 입력하잖아요. 퀘스트에서도 그런 게 많습니다. 퀘스트에서도 뭐 춤을 뭐 추기, 뭐 애교, 뭐 격려 등등 이런 것들이 많은데, 이런 이제 이모티콘 시스템을 채팅으로 입력하기 위해서 슬래시를 쓰는 순간, 어, 요 가상 키보드 뭐 메시지가 뜨기 때문에 바로, 어, 키보드로 이거를 이, 사용할 수 없, 어, 채팅을 이용할 수 없다는 점에서 조금 요거를 개선해 주셨으면은, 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전달을 드리고 싶은데, 이 가상 키보드 기능을 껐다가 켰, 끄고 켤 수 있는 온오프 기능만 추가를 해주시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